입니다. 네이버 카카오 주가 전망 쏟아지고 있는데 이 영상 하나로 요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 역대 최고 실적을 분기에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주가는 잠깐 올라갔다가 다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런 패턴 정말로 <laughs> 너무나 지겹습니다. 1, 2년 동안 실적 발표는 역대 좋았다 하면서 올랐다가 떨어지고 올랐다가 떨어지고 올랐다가 떨어지고 정말로 너무 지겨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카카오 역시도 전 부분에서 나쁘지 않았다. 매출, 영업이익이 모두 올라줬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역시나 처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문가 의견 중에서 먼저 이경민 팀장님 같은 경우에는 소외된 주식을 봐야 된다. 그 대표적인 게 네이버 카카오다. 외국인 입장에서 테무나 알리 때문에 네이버 실적 하락이 우려가 되지 않을까. 하지만 오히려 광고를 받는 입장이기 때문에 네이버 실적 오히려 더 좋을 수가 있다. 아마존이 그랬고 메타가 그랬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네이버는 18만원대가 바닥권인 것 같다. 요번 실적에서 AI B2B 실적이 유의미하게 나온다면 분명히 요번 하반기부터 강력하게 모멘텀이 될 수가 있고, 테무도 너무 걱정할 게 아닌 게 막상 써보면 고단가 상품은 어디서 만든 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쓰기 좀 그렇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카카오가 그랬던 것처럼 나쁜 소식들만 나왔을 때가 저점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정말로 알리, 테무 무섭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도 썼던 분들도 굉장히 많고, 하지만 납득이 되지 않는 게 최근 주가 부진이 알리, 테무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니 네이버에서 요 커머스가 얼마나 잘 성장했고 실질적으로 한 번도 얘에 타격받아서 역성장한 적이 없는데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걸 해석을 한 건 정말로 개인적으로 납득이 가지 않고, 설령 이것 때문에 <laughs> 떨어졌다고 치더라도 지금 네이버 주가 수준이 거의 2017년 18년 수준입니다. 당시보다도 매출도 거의 2배, 이익도 한 30% 늘었는데 주가가 6, 7년 전으로 돌아갔다는 거는 정말로 설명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영민 팀장님이 간만에 좋은 얘기를 해가지고 들고 왔는데, 알리 테무가 경쟁자기도 하지만 오히려 광고업계의 큰 손이다. 슈퍼볼에 1초당 3억 썼기 때문에 네이버에도 더 쓸 수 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역시나 1분기 실적은 호조였습니다. 네이버 측에서는 알리 테무가 지금은 경쟁사가 아니다, 지금은 충분히 파트너다 라면서 치켜 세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김동혁 대표님 같은 경우에도 네이버가 사업 부분별로 전 부분에서 고루고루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그렇기 때문에 알리 테무 같은 경우가 매출이 아직 크지 않기 때문에 중소형 브랜드, 가성비 브랜드가 힘들지 네이버는 괜찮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크게 사업 부분이 서치 플랫폼, 요 검색을 해서 통한 광고, 그리고 신사업, 커머스, 핀테크, 콘텐츠, 클라우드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콘텐츠 요 웹툰 부분 같은 경우가 적자폭을 대폭 축소를 시켰고, 핀테크 요 네이버 페이 같은 경우가 굉장히 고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금 아쉬운 모습이 드디어 흑자 전환 임박한 요 콘텐츠 부분이 웹툰이 나스닥에 쏙 떼버린다고 합니다. 분해 상장, 뭐 미국에 가더라도 분해 상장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분명하게 안 좋을 것 같고, 네이버 페이 역시도 굉장히 안 좋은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물적 분할은 이미 몇 년 전에 했고 미래 에셋 exit 얘기가 벌써부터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 한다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직원들에게 스톡옵션을 도대체 왜 주고 있는지 요런 부분들이 굉장히 불안하고, 그러다 보면 페이 빼고 웹툰 빼버리고 하면 결국 카카오 꼴 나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카카오는 어땠냐? 1분기 실적이 YOY로 플랫폼 부분도 좋았고 콘텐츠 부분도 고루고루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요 플랫폼 부분에서 광고 같은 경우가 네이버와 마찬가지로 테무 알리 간접 효과로 commerce 활성화 광고주가 굉장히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플랫폼 요 commerce 같은 거, 네이 카카오 선물하기 요런 것들이 선물하기 매출이 6%나 YOY로 늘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거는 <laughs> 영향을 받기가 힘든 것 같은 게 선물을 주는데 테무 알리로 생일 선물을 준다. 뭔가 조금 이상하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실적에서 좋았고, MAU가 정말 카카오톡이 대단한 것 같은데 2022년에 더 이상 카카오를 더 많이 쓸까 했는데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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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가지고 어쨌든 이번에도 MAU 숫자를 굉장히 늘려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업은 역시 카카오가 잘하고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야, 우리나라 국민이 5천만 명인데 이거 이상 뛰어넘을 수 있겠냐, 글로벌로 갈 수가 있겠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는 갔죠. 라인으로 갔습니다. 2010년도 초반대에 진출을 해서 일본에서만 거의 1억 명 가까이 쓰고 있고 동남아시아까지 포함하면 거의 2억 명 이상이다라는 얘기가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요즘 굉장히 안 좋은 뉴스들이 불리는데 소프트뱅크가 네이버에게 야, 라인 지분 이거 우리가 갖고 가겠다. 일본 <laughs> 정부 차원에서 지금 압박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서 테이버 같은 경우에는 제트홀딩스에서 지금 네이버 소뱅 지분을 50대 50으로 갖고 있는데 이거 이사직에서 신중호 라인 개발자가 사퇴해버린 것도 너무 이거 압박이 들어온 거 아니냐. 지금 이사가 전부 일본인으로 되어 있다. 이거 가입자가 2억 명 SNS고 신사업도 여러 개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들고 가겠다는 거는 정말로 문제가 있다. 국가 차원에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전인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거 일본 시나리오대로 라인 매각되는 걸 막아야 된다. 이 클라우드 쪽에서 사고 한 번 난 걸로 명분 삼아가지고 억지로 경영권 탈취하려는 것 같다. 왜 지금 이런 짓을 벌일까라고 하면 기시다의 지지율이 너무 하락됐고 엔화 가치가 하락하다 보니까 어떤 성과가 필요한 시점에서 이런 거를 성과 삼아서 하려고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라인 네이버가 진출하고 정말로 쭉쭉쭉쭉 잘 나갔고, 하지만 2019년쯤에 국정 논란이 있다 보니까 야, 일본 진출 더 해보자 라고 하면서 요 소프트뱅크와 손을 잡아가지고 A홀딩스를 세워서 50대 50으로 갖고 가서 요 사업회사로 두는 그런 구조를 취했었는데, 마치 사고가 나게 기다렸던 것처럼 네이버 클라우드 통해서 한번 공격 들어온 것 가지고 일본에서는 야, 오히려 좋다, 이거 명분이다 라고 하면서 이거 시비를 걸면서 네이버한테 우리한테 넘겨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뭐 협의를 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모든 가능성을 열고 협의를 하고 있는데, 아니 이거 보안 침해 사고 물론 좀 그런 건 그렇지만 어떻게 이거 한 번에 이럴 수가 있냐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지금 지분 가치가 뭐 8조 그 이상이라고 보고 있는데 절대로 쉽지 팔지 말고 우리나라 그 사람들이 잘하는 거 있잖아요. PSR, PDR, 캐시우드 데리고 와가지고 온갖 논리를 갖다 붙이면서 한 400조 정도에 팔았으면 좋겠습니다. 요 400조를 주고 판다면 도요타를 통째로 거의 인수를 해볼 수 있는데 일본한테 야 도요타 넘기고 라인 갖고 갈래? 라는 선택지를 줄 정도로 정말로 제대로 카카오에도 정말로 중국 자본이 많이 있죠. 특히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요 알리페이 비지분이 32%나 되고 다른 곳에도 지금 중국 자본이 곳곳에 침투되어 있다고 하는데 우리 입장에서 이런 거 굉장히 기분 나쁘긴 하지만 이거를 중국 정부에다가 갖다 대고 매각해라 라고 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일본 정부의 이런 행태는 너무 이상한 것 같고 현대차 공장이 러시아에 14만 원대에 <laughs> 팔렸던 기억이 얼마 전에 나죠. 정말 이런 걸 보면 국제사회에서는 제정신을 갖추고 있는 회사랑 일을 해야 될 것 같고 힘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주영 슈퍼개미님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하락하면 네이버 카카오 반등하지 않겠냐라는 논리는 잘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연준도 알 수 없는 게 금리다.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 있는 주식들은 계속 저점에 머물 확률이 있기 때문에 추세가 안 좋기 때문에 매수 금지를 얘기를 했습니다. 오히려 현대차나 반도체 같은 것처럼 추세가 좋은 종목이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네이버 카카오는 배당도 너무 낮다. 그렇고 고성장에 대한 기대도 힘들기 때문에 안 좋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금리에 대한 이야기 정말로 공감합니다. 자이언트 스텝 뭐 0.75씩 여러 번 올릴 거다 예측한 사람 저는 본 적이 없고, 그리고 불과 올해 초만 보더라도 수많은 전문가들이 연준금리 인하 확실하다, 3월부터 인하한다, 여러 번 내린다라고 했지만 지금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어서 고금리 장기화 갈 것이다 라고 <laughs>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정말로 예측하기 힘든 것 같고, 배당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카카오가 조금 많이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이렇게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이익이 올라서 배당액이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1%가 안 되죠. 특히 카카오 같은 경우는 더 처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싸지긴 했지만 뭐 페이라든지 이런 분할 상장 이슈들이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모빌리티 또 상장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가 심심찮게 들리고 있죠. 그래서 요 상장을 위해서 몸값을 부풀리기 위해서 매출을 부풀렸다, 이런 얘기들을 들고 있는데 최종 화면에 카카오 회계 조작에 대해서 띄워둘 테니 보실 분들 보셨으면 좋겠고, 네이버 얘기도 조금 더 띄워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잘 참고하셔서 성투하셨으면 좋겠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